임영웅 사칭범 버틸 재간이 없다. 자, 기사에 난 제목 뭐 그대로 하기 싫어서 조금 이렇게 바꿔봤는데요. 오늘 이런 제목이 맞나 모르겠습니다. 특히 그 임영웅 가수는요, 이 전국구 스타라 이 관련된 소문이 좀 빠르게 퍼지기 때문에 이 사기 예약을 하는 순간 또 예약했다고 소문이 나고요. 그리고 최소 주변에 이 팬클럽 회원들이 몇 분씩 계시기 때문에 이 범행이 탄로날 확률이 가장 높은 가수가 아닌가 합니다. 사칭범들이 좀 사기를 치기가 힘들 텐데요. 자, 그래서 아직 임영웅 가수 사칭하는 사기범은 뭐 아직 잘 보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뭐 혹시 있었는데 유종편티비가 못 보거나 못 들었을 수도 있으니 이 점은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지금은 소속사가 팬분들에게 좀 사전주의를 주고 있는 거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기사 이야기만 하면 좀 재미가 없으니까요. 뭐 유종편티비가 알고 있는 임영웅 가수 회식과 관련해서 몇몇 오래된 팬분들이 알고 있을 이야기 영상 후반에 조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결국 그 식당 같은 곳에 예약을 하고 나타나지 않는 것, 이것을 노쇼라고 하는 것 같은데요. 안 보여준다, 뭐 이것을 영어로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자, 어제 오후부터 이 관련 기사가 여러 나와 있었던데요. 주로 군부대를 사칭한 경우가 많았는데 이 최근에는 또 연예인들 이름을 좀 들먹이나 봅니다. 최근 유명한 몇몇 연예인들의 그 회식을 사칭해서 예약을 한 다음 현장에 나타나지 않는 사례가 여럿 있었나 봅니다. 그 아직 임영웅 가수 이름으로 사칭한 사례는 뭐 유종편티비는 들어보지는 못한 것 같은데요. 그 워낙 그 임영웅 가수 팬클럽이 크고 팬이 많기 때문에 소속사에서 선제적으로 이렇게 대응을 한 것 같습니다. 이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것보다 이 사전에 이렇게 먼저 예방하는 것 뭐 아주 좋아 보입니다. 자, 알고 계신 분들 또 많이 계실 것 같아서 오늘 기사 내용은 좀 간략히 소개해드리고 또 관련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기사 나왔던 것은요, 임영웅 예약인데요. 고급 술 요구에 노쇼까지 또 이름 팔렸다. 뭐 스포츠조선 기사 제목인데요. 이 제목은 임영웅 가수가 나와 있지만 뭐 적어도 임영웅 가수 사칭한 피해는 아직 들어보지는 못한 것 같은데요. 그 연예계의 그 대표 선수인 임영웅 가수의 이름을 넣어서 주의를 조금 환기시킨 것 같습니다. 가수 임영웅 측이 사칭 피해 주의를 당부했다. 그래서 이 소속사가요, 최근 당사와 소속 아티스트 임영웅의 이름을 사칭하여 식당 예약을 빌미로 노쇼 피해를 유발하거나 고급 주류 배송 및 금전 제공을 요구하는 사례가 발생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어, 유종편티비가 알고 있기로는요, 실제 이거 다른 가수분이 이 피해를 제가 입은 거로 알고 있는데요. 소속사에서도 또 이렇게 얘기를 했군요. 이어 물고기 뮤직은 당사 명의로 외부에 식당 예약을 진행하지 않으며 어떠한 경우에도 금전이체, 물품 구매, 주류 배송 등을 요구하지 않는다며 이러한 요구는 모두 사칭에 의한 불법 행위라고 또 말을 했습니다. 뭐 유종편티비도 이런 경우 거의 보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이 기사 어제부터 좀 많이 소개가 되었으니까요. 절대 팬분들 이 속으시는 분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뭐 앞에 말씀드렸지만 여담이지만요. 임영웅 가수 첫 소극장 콘서트를 했을 때는 이 콘서트가 끝난 후 왕십리 근처 식당에서 임영웅 가수와 이 팬분들이 조그만 뒤풀이도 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물론 유종편티비가 그 현장에 있지는 않았습니다. 뭐 이야기만 들었습니다. 뭐 그런 게 아주 정겹고 뭐 그런 자리가 였을 텐데요. 예전에 또 김해 사시는 오래된 팬 한 분이 팬클럽 게시판에 당시 회식 자리 관련 글을 올리신 글을 본 적이 있어서 그게 조금 더 생각이 나기도 합니다. 그 워낙 임영웅 가수가 팬이 많아져 그런 자리 만드는 것 이제는 이제 쉽지도 않고요. 유명 연예인을 사칭하는 또 사람들이 생겨서 이런 회식 더 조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물고기 뮤직은요, 뭐 앞에 말씀드렸지만 이 사칭이 의심되는 연락을 받으신 경우 절대 응답하지 마시고 유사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좀 각별한 주의를 부탁드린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최근 그 송가인, 백지영, 남진, 남궁민, 이수근 등 유명 연예인의 매니저를 사칭해서 이 회식 등의 명목으로 식당을 예약한 다음에요, 금품을 요구하는 대리구매 방식의 이 사기 수법이 또 잇따르고 있다고 합니다. 아, 백지영, 남진, 남궁민, 이수근 씨 등이 또 이런 일이 있었군요. 그 임영웅 가수 역시 동일한 수법에 좀 악용된 사례로 보이는데요. 뭐 이들은 유사한 사기 피해에 주의를 좀 당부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이야기는 임영웅 가수도 동일한 수법에 뭐 피해를 본 적이 있다는 이야기 같은데요. 뭐 아직 공식적으로 보거나 들은 거는 뭐 유종편티비는 없는 것 같은데요. 이 조심하자는 취지로 좀 생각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많이 공개가 됐을 텐데요. 한번 주의하자는 의미에서 한번 더 소개를 해드리면요. 다음은 그 소속사 입장 전문인데요.
어, 한번 읽어드리면요. 안녕하세요. 물고기 뮤직입니다. 최근 그 당사와 소속 아티스트 임영웅의 이름을 사칭하여 식당 예약을 빌미로 노쇼 나타나지 않는 것입니다. 자, 피해를 유발하거나 고급 주류 배송 및 금전 제공을 요구하는 사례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물고기 뮤직은 당사 명의로 외부의 식당 예약을 진행하지 않으며 어떠한 경우에도 금전 이체, 물품 구매, 주류 배송 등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요구는 모두 사칭에 의한 불법 행위임을 알려드립니다. 이는 보이스피싱과 유사한 방식으로 유명인의 이름과 소속사를 도용해 금전적 이익을 노리는 신종 사기 수법입니다. 이런 사칭이 의심되는 연락을 받으신 경우 절대 응답하지 마시고 유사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공지사항이 있었습니다. 뭐 기사들 종합해 보면요. 최근 연예계에서는 그 소속사의 직원, 매니저, 뭐 방송 제작진을 사칭한 이 사기 행위가 잇따라 발생하고 있었다고 하고요. 앞서 변우석, 남궁민의 소속사는 이 직원 및 매니저를 사칭한 사기 사례를 또 알렸고요. 그리고 런닝맨, 뭐 일박 이일 등 예능 프로그램 제작진을 사칭한 그 사례도 늘고 있어서 각별한 경계가 요구된다고 합니다. 유명 연예인, 뭐 유명 프로그램 등이 주요 피해 대상입니다. 뭐 이런 사항 여러 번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으니까요. 잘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그 임영웅 가수의 팬분들 혹시라도 작은 피해라도 볼까봐 또 소속사가 이런 공지사항을 또 발표를 했습니다. 임영웅 가수의 그 팬분들 중에서는요, 뭐 기동력도 좋고 촉이 좋으신 분들이 많으셔서 뭐 임영웅 사칭범 버틸 재간이 없다. 뭐 오늘 제목대로 이 이야기가 맞을 것 같습니다. 자, 편안한 주말 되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